안녕하십니까. 새로운 4월에도 새로움을 창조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우리는 태어날 때 이 세상에서 빈손으로 와서 흐르는 세월에 나의 모든 것을 그대로 두고 자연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입니다. 밝고 환한 말, 힘이 되고 용기를 주는 말, 사람을 기쁘게 하는 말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다 보면 삶의 활기가 넘치고 가정이나 직장, 궁극적으로 내가 가는 모든 곳에 활기차고 밝아지게 됩니다. 오늘도 고운 미소와 마음의 여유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스쿨존에서는 차를 업고 가시고 안전운전, 양보운전 하세요. 여러분, 당신은 최고이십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